저 위에 거 이거 먹을 수 있나 모르겠다.
형님, 거기 썩어 있다고요, 능이가? 아,
이게 좀 약간 풍력으로
오늘 아랫집 형님하고 어, 서울 공무원 형님 부부하고 네 명이서 산행을 왔는데 썩은 걸 보셨다고 하네요.
이, 이 위에 거 밑에 거 완전 녹았고 먹을 수 있으면 이거 가져와야지 위에 거.
아우, 능이가 완전히 썩었어요. 아깝네요. 이렇게 완전히 가파르고 그런데도 이런데도 달리긴 합니다. 근데 이거는 어, 사람들이 못 보고 간 건데 썩었네요. 아까, 아까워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예.
뭐야?
<laughs> 형님이 부르셔갖고 왔는데 좋은 능이를 봤습니다. 아, 좋네. 형, 형수님, 형님이 제대로 된 걸 봤네요.
상태 좋아 지금. 아까 하나 썩은 거 보더니
기다려요? <laughs> 너무 좋아요.
아, 여기까지 줄이다 어떻게 보면.
나 내려가는데 완전.
응?
오!
예.
흔들어봐.
오,
그렇지.
오, 우두둑. 그게 우두둑이에요.
봐봐.
<laughs> 예, 엄, 엄청 좋네.
야, 실해. 야, 이거 찢어졌잖아. 어.
좋으시겠어요? 축하드립니다.
따겠습니다.
네, 따보세요. 아, 이쁘다. 진짜 깨끗하고.
똑!
<laughs>
어우, 냄새!
똥이야, 똥이야.
냄새
향 좋죠?
자, 받아,
너무 좋아요.
저거는 따실 수 있겠어요?
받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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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예.
여기 따면 되냐? 여기 따면 되지.
<laughs> 저것도 따셔야죠. 그건 형님이, 어, 한번 보여주세요, 형수님.
음!
진짜 깨끗하다. 그죠? 아, 진짜 두 개가 깨끗하다.
음,
<laughs> 아유, 형수님.
너무 좋은데?
아, 너무 웃긴다. 오늘 형님 날이네요. 아, 이건 사이즈 진짜 좋다. 그죠?
엄청 좋아, 지금 상태가.
예, 완전 A급이에요.
초 A급.
A급이에요.
오!
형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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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에서 소리, 산에서 소리 지르면 안 돼요.
와, 좋네. 대박! 네.
<laughs> 형님, 담으세요.
알겠, 네, 알겠습니다.
예. 자, 잠시만요.
오, 너,
예, 따보세요.
오!
오.
오!
야, 밑에 부러진다.
응? 와,
이게 노래기가 없어서 좋은 거예요.
와, 대박.
얘 안 빠, 아이씨.
여보세요?
너무 좋다.
안 빠져.
너무 욕심내지 말고 그냥 끊으세요.
야, 끊어야겠다. 야, 부러졌다.
아니, 아이고, 아이고, 예, 묻어두면 돼요, 거기는.
음, 응.
예.
아이고, 노리기 봐라.
형님이 또 두 개를 보셨습니다.
쌍방울.
쌍방울이라고 하시는데, 이거는 자라질 못합니다. 이건 다 큰 거예요. 자라질 못하고 성장이 예, 멈췄습니다, 이거는.
어우, 경사.
아, 그래도 대는 튼실합니다. 좋습니다. 오늘 늦능이를 보러 왔는데 이렇게 보여주시네요. 그래도 이 산은 저희가 첨원산입니다. 저희 집에서 좀 가깝고, 예, 고지는 한 오백 고지 되는 그런 산입니다. 예.
안 떨어질 거야.
아, 이 노루궁뎅이 좀 보세요. 엄청 좋아요. 와, 진짜 좋다. 근데 위에도 달렸고 또 위에도 달렸습니다. 세 개인데 다 좋아요.
좀, 좀, 좀만 길면 되겠는데?
이야, 완전 A급이네 이거. 찍고 있어요. 어, 노루궁뎅이가 상당히 큰데 높아요.
여기 있다요. 여기
예.
거기, 그 위에도 있어.
있어.
어.
예, 위에도 있어요. 몇 개 달렸어요.
여기, 아이, 조그만하네.
아, 저 위에도 있다고.
어, 형님 괜찮아요?
와, 야, 뭐야, 이거. 와, 애기 얼굴만 하네.
예.
아, 그게 바로 노, 노루궁뎅이입니다. 아이고, 다행이다.
와.
이야.
더 올라가. 저기 가서 또 따.
<laughs>
어? 저 위에 있어요. 이쪽에 딱 가렸어.
현순이 진짜 크죠?
와. 내 얼굴보다 더 커.
어, 저기도 있긴 있네.
예.
우와.
그 썩은 것도.
형님 어때요? 송이 향?
음,
향 끝내주죠?
다 끝내주네.
아, 능이 숙회 송입니다. 그리고 노루궁뎅이 삼겹살을 구워서 저녁에 오늘 산행에 뒤풀이를 합니다.
소량이 짱하다.
송이 이거 끝내주죠.
괜찮네.
예.
괜찮아요.
와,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올해 금송이에요, 금송이. <laughs> 예.
그래.
아, 이거, 예, 이렇게
손으로 그렇게 잘라도 못하네.
향이,
안 익냐? 향이 어때요?
솔, 솔향이 어마어마하게 퍼집니다.
예. 아,
머리가 맑아지고.
향이, 향이 느껴져?
머리가 맑아지죠, 송이.
음.